도대체 왜? 야, 왜 그래 왜? 모집 공고가 떴는데 여자 한 명만 뽑는데. 아 그래? 그러면 포기. 작전명 성별 바꾸기 실시. 보통 포기를 하지 않... 실시. 와줄대. 이력서 사진부터 합성하자. 어떻게? 이렇게. 그 이력서를 어떻게 붙어? 괜찮아, 방금 붙었어. 아니 그럼 도대체 문제가 뭔데? 나는 여자 목소리를 전혀 못 내. 그거라면 문제 없지. 이 풍선만 있다면. 자, 다음 면접자.
네.
우리 회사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뭐죠?
최고의 회사에 최고의 인재가 있어야 하기 마련입니다.
그게 바로 저. 잠깐만, 목소리가 왜 그런가?
아, 그게 제가 목감기가 걸려서.
그래요. 계속 면접 진행하지. 면접 30분 동안 하느라 고생이 많았습니다. 근데 그 풍선은 왜 계속 쌓이는 거예요?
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
암튼 면접은 끝났고요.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합격입니다. 진짜요? 감사합니다. 방금 남자 목소리가 나온 것 같은데요?
이제 헬륨 풍선 없는데?
다시 말해보세요. 말 안 하면 불합격이에요. 여자입니다. 탈락! 아 근데 헬륨 너무 많이 마셔서 어지러워. 괜찮아요. XX? 아, 여자였구나. 합격! 아싸.